그렇습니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람, 우리가 늘 주님을 찬양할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는 늘 깨어지고 무너지고 또 허물과 죄도 많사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가면 내세울 건 죄밖에 없사오나 허물밖에 없사오나 부족한 것 모자란 것밖에 없사오나 능하신 하나님, 권능과 권세와 지혜와 총명이 주님께 속하였고 존귀와 영광이 주님께 속하였사오니 오셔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견고히 세워주시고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견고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좌절하고 낭망하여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믿음 지키며 일편단심 변함없이 주님 사랑하는 한결같은 믿음의 절개, 믿음의 정조를 지킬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깨닫고 은혜 가운데 나가게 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레위기 11장에 1절에서 28절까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육지의 모든 짐승 중 너희가 먹을 만한 생물은 이러하니 모든 짐승 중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새김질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 새김질하는 것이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러하니 낙타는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사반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토끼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돼지는 굽이 갈라져 쪽발이로되 새김질을 못함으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는 이러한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주검도 만지지 말라. 이것들은 너희에게 부정하니라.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너희가 먹을 만한 것은 이것이니 강과 바다와 다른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것은 너희가 먹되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것과 물에서 사는 모든 것 곧 강과 바다에 있는 것으로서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모든 것은 너희에게 가증한 것이니라. 이들은 너희에게 가증한 것이니 너희는 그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주검도 가증히 여기라. 수중생물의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것은 너희가 혐오할 것이니라. 새 중에 너희가 가증히 여길 것은 이것이니라. 이것들이 가증한즉 먹지 말지니 곧 독수리와 솔개와 물수리와 말똥가리와 말똥가리 종류와 까마귀 종류와 타조와 타우마스와 갈매기와 새떼 종류와 올빼미와 가마우지와 부엉이와 흰 올빼미와 사다새와 너새와 황새와 백로 종류와 오디새와 박쥐니라.
날개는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곤충은 너희에게 혐오할 것이로되 다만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모든 곤충 중에 그 발에 뛰는 다리가 있어서 땅에서 뛰는 것은 너희가 먹을지니 곧 그 중에 메뚜기 종류와 베짱이 종류와 귀뚜라미 종류와 팥중이 종류는 너희가 먹으려니와 오직 날개가 있고 기어다니는 곤충은 다 너희에게 혐오할 것이니라. 이런 것은 너희를 부정하게 하나니 누구든지 이것들이 주검을 만지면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주검을 옮기는 모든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굽이 갈라진 모든 짐승 중에 쪽발이 아닌 것이나 새김질 아니하는 것의 주검은 다 내게 부정하니 만지는 자는 부정할 것이요 네 발로 다니는 모든 짐승 중 발바닥으로 다니는 것은 다 내게 부정하니 그 주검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주검을 옮기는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그것들이 내게 부정하리라. 아멘. 아멘. 예. 부정한 것과 부정하지 않은 짐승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특별히 구별을 했습니다. 예, 여러분, 말고기, 예, 말고기는 안 되죠. 또 뭐가 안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낙타고기가 안 되죠. 왜? 굽은 있는데요. 예, 근데 굽이 갈라지질 않았어요. 소는 굽이 앞에 보면 둘로 갈라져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알게 될 거예요. 새김질하면서도 굽이 갈라진 걸 먹어야 돼요. 예, 돼지는 굽은 갈라지지 않는데 그 굽이 갈라지긴 했지만 뭐가 없어요? 새김질을 안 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성경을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게 클린하고 unclean 하는 거예요. 깨끗한 것과 깨끗지 않은 것, 부정한 짐승과 부정하지 않은 짐승. 이것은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특별히 지키는 거고 그들의 삶 속의 종교 행위 중에 하나였습니다. 음식을 먹기 전에 손을 반드시 닦는 것도 유대인 율법이에요. 그래서 손을 그렇게 닦았습니다, 유대인들이. 그래가지고 지금도 기록에 남아있는 거 보면 그 손 닦는데 거기에 바위가 다 달 정도야. 바위가 달 정도로 그렇게 해서 손을 열심히 닦고 이렇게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썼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살아가는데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이런 것들 구별하면서 돼지고기 얼마나 맛있는데요, 목사님 삼겹살. <laughs> <laughs> 예, 그러잖아요. 예, <laughs> 독일 사람들 얼마나 포크를 좋아합니까? 햄, 소세지 뭐 이런 것들 되게 좋아하잖아요. 예, 그런데 유대인들은 못 먹었어요. 유대인들은 못 먹었어요. 왜요? 구별된 백성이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니, 이렇게 사는데 목사님, 여러분 이걸 영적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돼지고기 먹지 말라고 그랬어, 이 얘기가 아니고 우리가 이 땅에 살지만 우리가 구별해서 살아야 되겠다 하는 하나님의 말씀. 왜? 하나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해서는 안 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니, 어떻게 이렇게 살면서 살아가면서, 세상 살아가면서 그렇게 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clears throat> 놀라운 사실은 진주 조개가요, 바닷가에 사는데요, 바닷물을 그냥 마시지 않는답니다. 거기서 소금기를 쫙 걸러내고 물만 먹는데요. 바닷가에 사는데, 바닷물 안에 사는데, 소금물을 하나도 안 먹어, 진주조개가. 놀라운 사실 아닙니까? 또 바닷가에 사는 모든 물고기들이요, 여러분, 바닷가에 비록 몸담고 살지만 물고기에 소금물이 배는 거 보셨어요? 물고기 이렇게 쫙 해가지고 여러분 회 떠가지고 들어보세요. 거기 소금기가 있나? 없어요. 짠맛이 안 난단 말이에요. 바다 물고 비록 바다에서 살지만. 그 얘기는 뭐예요? 바다에 살아도 소금물하고 소금물 가운데 살지만 자기 자신을 지키는 거예요. 이해되시면 아멘. 예, 말똥벌레가요, <clears throat> 예, 뭐라 그래, 말똥벌레라고는 개똥벌레가 이렇게 불 가운데로 지나가요. 그런데 희한해요. 불 가운데서 왕왕 하고 다는데 불에 날개 하나도 타지 않아요. 타지 않아요. 끄슬리질 않아요. 하나님이 이런 짐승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건 너 믿음의 정조를 지켜라라는 거죠. 믿음의 정조를 지켜라. 한번 따라합시다. 믿음의 정조를 지켜라. 예, 그래서 왜 부정한 짐승과 부정하지 않은 짐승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별해 놨을까? 너는 믿는 자답게 살라는 거예요. 너는 내 백성 아니니 비록 내가 이 땅에 살고 죄에 물들어진 땅에 살지만 너는 내 백성으로 구별되어서 죄 짓지 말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코셔 음식이 중요한 게 아니고 코셔 정신이 중요한 거예요. 코셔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예, 그래서 구별된 말씀은 이런 것은 부정하다 이렇게 또 가지고 부정하고 부정하다, 부정하지 않은 것도 있고 부정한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 또 이게요, 비늘 없는 고기, 물고기들 있죠. 가증한 거라고 하죠. 여러분 미꾸라지 좋아하죠? 미꾸라지. 그 뭐라고 그래요? 미꾸라지 탕을 뭐라고 그러죠? 예? 추어탕이라고 하잖아요. 한국 사람들 추어탕 좋아하는데요. 그 미꾸라지가 뭐 먹고 사는지 아세요? 모기가 알을 까놓으면 그 알, 애벌레 잡아먹고 사는 게 미꾸라지예요. 예, 모기의 애벌레를 먹고 산다고. 그걸 하루에도 1,000마리 정도를 먹는데 하나가 그 애벌레를. <laughs> 이제 여러분 또 미꾸라지탕, 추어탕 드시고 싶어요 이제는? <laughs> 예, 그런 거 지저분한 거 먹고 사니까 미꾸라지는 뭐가 없어. 비늘이 없어. 매끄럽고. 장어 여러분 좋아하죠? 장어 안 좋아요. 하이 콜레스테롤 먹으면은 큰일 나요. 예, 나이 들어서 연세 드셔서 드시면은. 가난한 나라에서는 그거 먹어도 그거 먹고 나서 난 사람들 뭐 병이 난다는 사람도 있겠죠. 콜레스테롤 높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먹지 말란 거 먹지 않으면 돼요. 먹으라는 거 먹으면 돼. 믿으시면 아멘. 할렐루야. 비늘이 없는 고기들이 대부분 어떤 고기들이냐면 scavenger. Scavenger를 우리말로 표현하면 뭐냐면 쓰레기 청소하는 거예요. 바닷가에 죽은 물고기들 시체 청소하는 거. 그거 잡아먹는 것들이 비늘이 없는 고기들이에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저기는 먹어도 되죠. 참치 같은 거, tuna 같은 거 이런 거요. 비늘이 있으니까 비늘이 얼마나 셉니까? 비늘 벗겨내야 되죠. 이러니까 좋은 거 드시라는 거예요. 성경에 구별된 대로 좋은 거 드시고 건강하게 오래 살기도 하지만 그 정신을 본받아야 돼요. 구별돼서 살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세상 사람들, 예, 여러분 주일날 그냥 딴짓하고 극장 구경 가고 공원에 가고 그럴 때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드리고 할렐루야 이렇게 살아가는 게 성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분들 되시기를, 또 그렇게 살고 있잖아요. 예? 성수주일 하면서 할렐루야. 예, 이게 훈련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게 훈련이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평생 이렇게 했어요. 죽기까지 이렇게 했어요. 심지어 우리 베드로가 그러잖아. 사도 베드로가 하나님이 이렇게 깨끗지 않은 짐승들을 환상 중에 보여주셔요. 그가 배고플 때, 예, 배고플 때 환상 중에 보여주셔요. 그러면서 일어나 먹으라 그러니까 주님 나 평생 이런 거 먹지 않았습니다. 자기 코셔 음식만 먹었다는 거예요. 자기 유대인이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내가 깨끗한 거, 하나님이 내가 깨끗한 거 내가 부정하다 하지 말라 그러는데 이방인이 온 거예요. 그래서 고넬료가 베드로를 초청해 가지고서 말씀 전해달라 그러니까 그 환상을 보면서 아, 우리가 부정하다고 생각하는 이방인들에게로 가라는 거구나 하고 베드로가 그 환상을 깨닫고는 가가지고 고넬료 집에서 복음 전했는데 성령이 임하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예, 이렇게 해가지고서 사도 베드로도 깨달아요. 하나님이 깨끗게 한 건데 우리 유대인들이 이방인들 부정하다고 했구나. 여러분, 지금은 이방인 시대예요. 유대인이 쪽도 못 쓰는 시대예요. 교회 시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이 지나면 교회 시대, 은혜 시대가 저물어요. 더 이상 예수 믿고 싶어도 이제 안 믿어져요. 못 믿어요, 사람들이. 왜? 이제 이방인의 때가 차기 때문에. 이방인의 때가 차고 이제는 심판날이 가까우고 주님 재림이 가까우면은 복음을 안 받아들여요. 탈교회 시대가 됩니다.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요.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는 말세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 인자가 다시 올 때 이 세상에서 믿는 자를 찾아보겠느냐. 찾아보기 어렵다는 거예요. 쉽지 않다는 거예요. 목사들이 넘어지고 교회들이 넘어지고 문을 닫고 영국에서 되어지는 일들이 지금 온 세계에 되어질 때가 됩니다. 한국 교회도 그렇게 될 때가 와요. 영국에 지금 교회들이 식당 바로 뭐 댄스홀로 팔려나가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교회도 댄스홀 될 뻔했잖아. 댄스홀 될 뻔했잖아. 우리가 안 사면은 그 홉스트라 댄스 뭐 교수가 산다고 그래가지고 거기는 캐시까지 주면서 산다고 그랬는데 우리가 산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는 지금 시대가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정조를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그 말씀을 성경에서 우리에게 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 부정한 짐승 중에 몇 가지가 있는데 정리해 보면 굽이 갈라지지 아니한 짐승이 있습니다. 굽이 갈라지지 않은 짐승. 그거는 낙타도 그렇고 말도 그래요. 말도 그래요. 내가 대학교 때 햄버거 늘 줘요. 대학교 기숙사에서. 그래서 햄버거 주는데 이건 뭘로 만들었냐 그랬더니 <laughs> 소고기가 아니고 말고기라는 거예요. 야, 그래가지고 말고기가 이렇게 하면은 햄버거는 또 우리는 소고기인 줄 알고 나중에 보니까 이게 말고기래요. 말고기하고 소고기하고 차이가 10분의 1 가격 차이가 난대. <laughs> 예, 하여간 그래서 미국 사람들 뭐 그냥 상관없어요. 말고기도 주고 막 그러는데, 그렇지만은 예, 굽이 갈라지지 않은 짐승, 말고기 여러분 부정하는 음식이에요. 소고기는 괜찮은데 말고기는 안 돼요. 예, 낙타고기도 안 돼요. 굽이 안 갈라졌기 때문에. 또 새김질하지 않는 짐승이 있어요. 뭐예요? 새김질하지 않는 짐승.
예, 돼지가 새김질 안 해요. 그냥 먹고 그냥 그 저기예요. 근데 보통 그 초원에서 사는 짐승들은 다 새김질을 하는 짐승들입니다. 새김질을 하는 짐승들이에요. 그 다음에 또 어떤 거를 먹지 말라고 하냐면 사납고 난폭한 짐승입니다. 사납고 난폭한 거. 예, 이런 짐승들, 그러니까 뭐 사자고기, 여러분 고양이 고기 먹으면 안 돼요. 사반도 먹으면 안 되고 토끼도 먹으면 안 돼요. 이런 것들이 다 부정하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뭘 지켜야 되느냐, 우리 믿는 사람들은 믿음의 정절은 지키라는 거예요. 네. 믿음의 정절을 지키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음식조차도 구별해서 먹었던 하나님의 백성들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이 세상의 모든 것, 많은 것들이 있지만은 다 우리에게 유익하고 덕이 되고 좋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구별하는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분별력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도 마지막 때 영적 분별력을 주셔서 아버지 구별된 삶을 살게 하시되 주님을 위해서 그렇게 살게 해 주옵소서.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할 수 있는 성도의 삶이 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도 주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